지금 나좀티엔에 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 근처인데요. 아주 조용하고 숨겨진 보석 같은 분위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세련된 저층 콘도미니엄 그랜드 플로리다입니다. 오늘 처음 와봤는데 정말 깔끔합니다. 오, 세련되고 스타일리시하며 아름답습니다. 이런 분위기라면 여성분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설마 이런 곳에 이렇게 멋진 콘도미니엄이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여기에는 전체 단지의 평면도가 있네요. 놀랍게도 이곳은 해변과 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랜드 플로리다, 정말 좋습니다. 지금 로비로 안내해 주실 분이 오고 계신다네요. 이곳은 약 천 세대, 총 여덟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팔 층 규모의 저층 콘도미니엄입니다. 해변과 바로 연결된 미국 플로리다를 떠올리게 하는 정말 세련된 콘도미니엄입니다. 이렇게 세부적인 디자인까지도 정말 사랑스럽지 않습니까? 파타야의 풀 리조트형 콘도미니엄으로 세련되고 해변과도 바로 연결된 멋진 매물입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게다가 이곳은 앞으로도 계속 발전해 나갈 나좀티엔에 있죠. 스쿰빗까지의 접근도 정말 편리합니다. 이제 단지 전체 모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 위치쯤에 와 있고요. 이 뒤쪽으로는 해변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A동부터 H동까지 총 여덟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변과 바로 연결된 나좀티엔의 프라이빗 비치입니다. 이 해변 앞 ocean view는 정말 최고입니다. 해변과 바로 연결되어 있어서 어떤 건물에서든 시원한 바람이 기분 좋게 느껴집니다. 시설도 아주 잘 되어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two bedroom 중 좋은 매물이 있을지 여쭤봤는데요. 정말 운이 좋게도 이곳의 two bedroom 중 한 세대가 구매 가능하다고 합니다. 게다가 해변에 위치한 특별한 two bedroom도 있다고 해서 함께 보기로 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공용시설을 둘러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도 그렇고 건물 전체가 정말 깔끔합니다. 먼저 이곳은 워킹 룸이네요. 와이파이를 연결해 노트북으로 업무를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공간이 정말 널찍하고 쾌적합니다. 여기 보시면 신발이 많긴 한데 키즈 룸입니다. 아이들이 안에서 신나게 놀고 있네요. 그리고 다음은 과연 어떤 공간일까요? 이곳은 게임 룸인 것 같습니다. 아, 이런 게임 코너는 남자아이들이 특히 좋아하겠네요.
여기에는 당구대도 있습니다. 꽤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 분위기도 아주 좋습니다. 아이들은 키즈룸에서, 어른들은 당구 한 게임, 상상만 해도 재밌지 않나요? 그리고 놀랍게도 이곳에는 영화관도 있습니다. 이 안에서 영화 관람이 가능합니다. 이쪽은 미팅룸입니다. 공용으로 사용하는 미팅 공간인데요. 천장이 높아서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와우, 정말 좋네요. 공용시설이 아주 잘 갖춰져 있습니다. 아직 보여드릴 게 더 있습니다. 이쪽에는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는 어떤 공간일까요? 아, 여기도 릴렉스 룸이네요. 간단한 파티나 모임도 가능한 공간이라고 합니다. 이런 걸 생각하면 마치 성에 살고 있는 것 같은 기분으로 다양한 공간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이제 계단을 따라 내려가 보겠습니다. 뭔가 또 있네요. 오, 이건 역시 태국답게 무에타이용 시설이 설치돼 있네요. 우와, 이런 건 처음 봅니다. 이쪽에는 요가룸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와우, 굉장히 넓은 피트니스 공간이 마련돼 있습니다. 하나하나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이 정도로 넓고 쾌적한 공간이라면 운동도 재밌게 할 수 있겠습니다. 피트니스 공간 뒤쪽에는 사우나도 있다고 합니다. 잠시 둘러보겠습니다. 로커가 있고 옆으로는 샤워룸도 있습니다. 여기는 스팀 사우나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드라이 사우나도 있다고 하네요. 음, 꽤 넓습니다. 분위기도 아주 좋습니다. 이쪽에는 화장실과 샤워룸이 함께 마련돼 있습니다. 피트니스 공간 안에 이렇게 넓은 사우나 시설이 있다는 건 정말 호화롭게 느껴지네요. 저도 한국에 있을 때는 차로 한 시간쯤 걸리는 곳에 매달 십만 원 가까이 내면서 헬스장을 다녔습니다. 그걸 생각하면 이런 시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장점입니다. 여기는 레스토랑입니다. 정말 반갑네요. 콘도미니엄 내에 식사를 제공하는 공간이 있다는 건 큰 장점입니다. 이곳에서 여유롭게 리조트 워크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건물 밖으로 나왔습니다. 풀장을 둘러보려고 하는데요. 이 건물 안에 욕조 같기도 하고 사우나 같기도 한 시설이 보입니다. 스파일까요? 가까이서 보니 스파가 많네요. 가족 모두가 함께 천천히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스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런 시설은 파타야에서 정말 처음 봅니다. 이어서 화장실 내부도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이 통일감 있게 꾸며져 있어서 매우 세련된 느낌입니다. 아, 여기도 사우나가 있습니다. 이쪽은 스팀 사우나입니다. 사우나, 화장실, 샤워실까지 모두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봤던 대욕장 형태의 스파도 이 근처에 있습니다. 이곳은 온수가 나오는 곳일까요? 온수가 나오는지 궁금합니다. 오늘 처음 방문한 곳이라 자세한 내용은 아직 잘 모르겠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엔 멋진 풀장이 정말 많습니다.
폭포가 있어서 물소리가 계속 들리는데 듣기만 해도 힐링이 되네요. 녹지가 풍부해서 분위기가 정말 좋습니다. 파타야 특유의 대형 풀장이 있는 해변 리조트형 콘도미니엄이며 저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여유롭고 즐거운 느낌이 있습니다. 세븐시코트 다주르, 에스파냐 같은 콘도들이 생각나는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바로 그랜드 플로리다입니다. 이 주변은 특히 여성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요소들이 많습니다. 이처럼 로우라이즈 리조트형 콘도미니엄은 유지관리가 중요한데 이곳은 관리가 정말 잘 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다른 콘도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해변과 직접 연결된 입지, 그리고 가장 좋은 건 위치가 나좀티엔이라는 겁니다. 도심의 소음에서 벗어나 대자연 속에서 리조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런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장소입니다. 오, 고릴라가 있네요. 고릴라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네, 역시 고릴라 맞습니다. 플로리다 하면 고릴라가 떠오르시나요? 알아보니 애니멀 킹덤이라는 곳에 고릴라 폴즈라는 유명한 방목장이 있다고 합니다. 아마 그것이 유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서 도로를 건너서 맞은편 건물로 가보겠습니다. 이 건물은 해변에 접해 있으며 바다와 바로 연결된 구역에 있습니다. 입구도 상당히 화려하게 되어 있습니다. Two bedroom 매물이 있다고 하여 바로 해당 세대를 보여달라고 요청드렸습니다. 이 매물은 two bedroom 중에서 구매 가능한 유닛 중 하나입니다. 건물은 사 층이며 면적은 칠십이 제곱미터라고 합니다. 이곳도 가구가 전부 포함된 상태로 판매된다고 합니다. 와, 아주 괜찮습니다. 디자인도 감각적이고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을 기반으로 꾸며져 있네요. 밝은 색감에 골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 정말 세련된 느낌입니다. 이런 곳에서 살 수 있다면 정말 꿈만 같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 유닛은 해변 바로 앞에 위치하지는 않지만 바다가 보이는 ocean view 유닛입니다. 바람도 아주 상쾌하게 불어와서 기분이 좋습니다. 리빙 룸과 침실 모두 쾌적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인테리어 디자인도 통일감 있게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로커, 옷장, 욕실, 샤워룸, 세면대까지 모두 감각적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정말 최고입니다. 느낌상으로는 세븐시 코트 다주르의 인테리어와 상당히 유사한 점이 느껴지네요. 이제 ocean view 발코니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 바다가 잘 보이네요. 여기는 city view입니다. 아래쪽에는 로지 형태의 구조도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칠 층에 위치한 해변가 ocean view two bedroom 유닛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정말 최고네요. 밝고 탁 트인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침실도 넓게 구성되어 있네요. 무엇보다도 침실에서도 프라이빗 비치를 바로 내려다볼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모든 인테리어가 세련되고 고급스럽습니다. 색상과 구조가 통일감 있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가구와 데코레이션까지 포함된 상태로 판매된다는 점도 인상적입니다. 발코니에서 바라보는 전망도 city view로 탁 트여 있습니다. 저녁 노을도 정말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이 전망을 혼자서 누릴 수 있다는 점 굉장하지 않나요? 이런 멋진 유닛 정말 매력적입니다. 이제 내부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다이닝 테이블도 마련돼 있고 주방도 넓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제 일 층으로 내려왔습니다. 이번에는 수영장이 딸린 빌라 타입의 유닛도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다리를 따라 해변 쪽으로 곧장 걸어가면 이렇게 입구처럼 생긴 문이 나옵니다. 우와, 눈앞에 넓은 백사장이 펼쳐져 있네요. 이곳도 입주민 전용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콘도미니엄 전용 프라이빗 비치입니다. 저 멀리에는 레스토랑처럼 보이는 공간도 있네요. 공간이 아주 넓고 쾌적합니다. 정말 호화롭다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단지 내 부지가 워낙 넓어서 이렇게 산책만 해도 기분이 아주 좋아지고요. 그럼 이제 아까 말씀드린 풀빌라 타입의 유닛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여기 참 괜찮습니다. 레스토랑도 있고 매점도 함께 있어서 생활 편의성이 높습니다. 다시 처음에 보여드렸던 건물 쪽으로 돌아왔습니다. 도로를 사이에 두고 이렇게 게이트를 통해 양쪽 단지를 자유롭게 오갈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이 low-rise 콘도미니엄은 풀장과 바로 이어진 일 층 유닛이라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방 안에서 바로 풀장으로 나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놀랍게도 발코니에 개인 풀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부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 여기가 바로 발코니에 풀이 연결된 grand floor pool view 유닛입니다. One bedroom이지만 넓고 여유롭네요. 이 유닛은 워낙 인기가 많지만 지금은 다행히도 구매 가능한 매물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는 곧 대형 쇼핑센터가 들어설 예정이고요. 또한 오션 마리나 포르토피노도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여기는 나좀티엔 특유의 조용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 그리고 grand front ocean view와 private beach를 함께 갖춘 곳입니다. 단지 안에 있는 private beach에서 아름다운 석양을 감상하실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지네요. 이런 곳에서 지낸다면 매일매일이 설레는 기분일 것 같네요. 무엇보다도 전체적으로 참 쾌적하고 좋은 분위기입니다. 그랜드 플로리다는 스튜디오부터 시작하는 다양한 타입의 유닛이 있습니다. 가장 작은 유닛은 약 이십사 제곱미터로 가격은 한국 돈으로 일억 초반입니다. 그 다음은 one bedroom입니다. One bedroom도 넓은 타입이 있으며 가격은 약 이억부터 시작합니다. Two bedroom은 면적이 구십삼 제곱미터부터 백삼십 제곱미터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한국 돈으로 대략 사억 후반입니다. 조금 전에 보신 해변 ocean view 유닛도 약 한국 돈 오억 정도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도심의 일반 low-rise 콘도에 비하면 가격이 다소 높게 느껴질 수 있지만 저층 구조이면서도 이처럼 조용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입지가 정말 큰 매력입니다. 이곳을 한번 마음에 들어 하시면 다른 곳과 비교가 잘 안 되실 수도 있습니다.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 그리고 잘 갖춰진 다양한 공용시설들이 인상적입니다. 인테리어 또한 감각적으로 완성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이 위치, 그리고 private beach, 주변에 세련된 레스토랑들도 많이 있고요. 여긴 정말 다양한 선택지가 있는 곳입니다. 무엇보다 오션 마리나와 가까운 위치이며 바로 옆에는 대형 쇼핑몰인 아이콘 사이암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 일대는 앞으로 대규모 개발이 예정되어 있어서 파타야 리조트의 새로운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이런 리조트 life를 누리고 싶으신 분들께는 정말 유일무이한 가치가 있는 콘도미니엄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는 프로젝트 자체에서 제공하는 신축 가구 포함 유닛도 구매 가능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재판매 시장에서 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초기에 구매하신 분들과의 협의를 통해 원하는 조건으로 유닛을 구하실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곳에 관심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또한 원하신다면 영상통화로 구경도 가능합니다.
직접 방문하셔서 둘러보시는 것도 환영입니다. 참고로 이 지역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인기가 높아지고 빠르게 발전해 나갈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 근처에는 파노라투와 마찬가지로 해변과 연결된 프라이빗 비치를 갖춘 새로운 저층 콘도미니엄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이곳은 완공까지 몇 년이 더 남았지만 현재 여러 세부사항과 계획은 모두 확인해 두었습니다. 지금 당장 입주하지 않으셔도 되는 분이라면 pre-built 방식으로 이 그랜드 플로리다와 비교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 지역은 스쿰빗까지 바로 나갈 수 있고 고속도로 진입도 용이하기 때문에 입지를 중시하는 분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아요. 바코비치나 추추비치도 가까워서 다녀오기 좋습니다. 파타야 중심 해변의 번잡한 분위기가 부담스러우신 분들께는 특히 추천드릴 만한 위치입니다. 물론 좀티엔 비치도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 교통 혼잡도 거의 없고요. 저도 처음엔 이 지역을 잘 몰랐지만 알면 알수록 실제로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좀티엔의 일반 low-rise 콘도보다는 조금 비싼 편이지만 좀티엔의 고층 high-rise보다는 가격이 더 합리적입니다. 조금 상위 클래스의 low-rise 콘도미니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세컨 하우스로 소유하시거나 조용한 나만의 공간처럼 사용하시기에 정말 적합합니다. 물론 사람마다 취향은 다르겠지만 이곳이 마음에 드신다면 아마도 머릿속에서 쉽게 잊히지 않을 콘도미니엄이 될 겁니다. 천천히 여유롭게 힐링하고 싶으신가요? 혹은 리조트 라이프를 만끽하고 싶으신가요? 대도시의 소음에서 벗어나 자연과 함께 세련되고 스타일리시한 시간을 보내고 싶으시다면 그런 분들께 꼭 보여드리고 싶은 곳입니다. 조금 상위 클래스의 고급 리조트형 콘도미니엄, 바로 이곳 그랜드 플로리다입니다. 언제든지 안내해드릴 수 있으니 부담 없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